예정대로 하게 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
悪しき者、こ の世 から去りなさい。
뭐 알바나 그런 거 하는 건 아닌데 친구들이랑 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내일 토요일이니까. 아직 내일이구나. 오늘이라고 할 뻔했어. 순간. 아직까지 내일이네. 언제 다 찍냐 이거. 하지만 얘는 개였구나. 뭐 불에 약하니까 얘는 그냥 뭐 얘 조개구이로 만들어버려야지 그냥. 진짜 조금 남았다. 아, 이제 드디어 피나가 해방되는구나. 뭐 얘 해방돼도 계속 쓸 것 같지만 근데 계속 써도 이득이 없으니까. 보자. 뻥.
燃え盛る炎よ。
자, 얼마나 얼마나 많은 녀석들을 죽일 수 있을까? 안 죽냐? 내일이지 오늘이지.
ちょろいちょろい。
아, 600 몇. 뭐 얘 군사유제 J까지 깬다고 했으니까 솔직히 얘 지하철도 유적이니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어요. 어쩌면 방금 몬스터 보였지 않아? 뭐야 저기는. 일단 잡몹들 다 청소하고 왕까지만 갈까? 오우 씨. 2? 예, 많아요. 그란디아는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제 끝에 도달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방송하고 있는 거야. 원래라면은 10시에 껐겠죠. 예. 아니, 나 9시에 껐어, 원래면. 이 게임은 야, 하도 그게 많아가지고. 하도 길게 했어, 예. 이 게임을. 그리고 예, 컴퓨터 백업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뭐 이미 백업했지만, 아니다, 백업이 아니라 포맷했지만, 예, 혹시 모르니까 데이터 날라가면 이제 나는 예, 더 이상 그란디아를 잡을 일이 없겠죠. 예, 너무 길거든. 인간의 상식을 벗어난 길이야, 이거는. 40시간이라니. 이 게임만 40시간 했어. 예, 레알. 진짜. 이 게임만 40시간. 뭐, 얘 온라인 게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지도 몰라. 근데 RPG니까 뭐. 40시간. 아주 얘 날 죽이는 시간이죠. 천공은 마스터를 안 해, 얘가. 아.
真っ二つだぜ。
그쵸, 예. 계속 똑같은 포켓몬하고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정말로. 제발, 거의 다 됐다. 마스터 좀 해라, 마스터. 그리고 또 이상한 마법 생기면 빡칠 거야, 아마.
燃 え盛る炎よ。
네, 진짜. 뭐, 예, 그건 그거대로 좋은데 빡칠지도 몰라. 매지컬 아트.
それ、マジカルアート。
마치 커비를 보는 것 같군. 별의 커비.
はい、どうぞ。
리터님은 못 보신 건가? 짱 세요. 예, 그냥.
楽勝ですわ。
짱 세, 그냥. 그냥 짱 세. 저게 레벨 1에 있는 마법이라니 참, 예, 믿겨지지가 않아. 짱 센데. 그냥 짱 센 마법. 이유는 모르지만. 야, 잠깐만, 어디야, 이거. 아, 앞쪽이구나. 뭐, 이 게임이 그나마 지도라도. 뭐야, 이거. 있었나, 이런 애들. 있으니까 다행이지. 스타트. 아, 야, 스타트. 레벨 1 마법을 거의 다 썼어요. 예. 증가 마스터했나?
爆裂の力よ、ここに。
빠르네. 목소리 바뀌었어. 호호호. 무섭네. 겁나네요. 예. 보자. 마스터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것이 마스터이기를!
見てなさいよ。
적어도 저것까지 마스터하면은 그나마 예, 수월하게 진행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 왕. 마스터했다. 왜 자꾸 막 예언가가 되는 것 같지? 마스터를 바라는 마음이 max급에 달했을 때 마스터하는 건가? 네. 마스터 하고 싶을 때 마스터 하네요. 네. 참 예언가 다 됐네. 뭐, 예, 좋아요. 레알. 천공음료 마스터해라, 저스틴. 야, 뭐야? What the fuck. 됐어.
ちょろいちょ ろい。
얘도 도네. 네. 돈다 돌아, 아주 그냥. 지친다. 지치고 쓰러지고, 예, 아주 그냥, 예, 몸이 막, 지금, 예, 달팽이보다 더한 몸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 뭐야. 아메바가 된 느낌? 아메바야, 지금 나는. 오메. 뭐, 봅시다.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역시. 오케이.
보자. 스타트. 맥스네요. 예. 이제 뭐 이것들은 뭐 마스터했으니까. 아, 그나저나 이거 두 개는 진짜 마스터를 안 해. 지금 보니까 이거랑 둘 다 포함된 건 없나? 불과 바람. 뭐 예, 불과 바람 조화가 안 되니까 역시 없나. 보자. 그러면 예, 이것만이 유일한 강경책. 잠깐만. 아, 일단 이거여도 되겠다. 예, 이거여도 되겠다. 라이가.
闇を切り裂く雷鳴よ、ここに。
자, 이제 데미지가 얼마나 될까요? 라이가가. 허허. 이거 참 이것대로 얘 죽이는 데미지를 갖고 있구만. 뭐 범플레임. 자꾸 숙성돼 간다 지금. 숙성, 숙성. 매직 다 max네. 허허. 맥스의 여왕. 맥스여. 그래, 뭐 보스 한 명이라고 해도 되겠다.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역시 약한가 저거. 피나가 다 쓸었어. 어메.
これなら楽勝ね。
보자. 지금 얘 진심 얘 돈이 썩을 대로 넘쳐나 지금. 네. 근데 쓸데가 없어. 가장 중요한 건 돈이 있어도 쓸데가 없다는 거. 이 망할 것들이 길을 막다니. 너희들은 바로 사형이다. 하이에나. 바로 사형이라고 해두고 싶지만, 아, 일단 이걸로 해도 되겠구나. 아마 얘 죽을 거라고 생각해요.
絶対許さないから。
빵. 갔다. 한 번에 갔다.
これなら楽勝ね。
역시 얘 무섭네, 피나. 역시 얘 무섭네요. 아, 네. 오케이, 보자. 예, 안녕하세요. IP가 잘 보방. 잠깐만. 보방이 뭐자. 어메. 근데 IP가 뭐야 이거? SP도 아니고 IP가 뭔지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잘 줄어들게 된다. 하.
바이러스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하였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잘 아니더니 잘 줄어들게 된다. Oh man, 상당히 쇼크했어. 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있네. 얼마 있냐 지금? 허허, 썩을 대로 넘쳐나는구만. 역시 쓸데가 없다 보니까. 그래? 왜 못 올라가 이거? 안 돼! 올라갈 수가 없네. 잠깐만, 일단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 건가 그럼? 빠졌다. 뭐야 대체? 아! 이쪽에서 습격 받았네요. 참뭐 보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보자. 한 번에 끝내자 그냥. 뭐야 이거? 아, 안 달았어 아무것도. 어메 렉? 뭐 스카이프 때문에 걸린 건가? 그런 거 같네요. 일단 한 놈, 두 놈 뒤졌고. 1인공은 없나? 아, 있다. 여기에. 자, 라프.
大いなる万物の神の力を。
생각해보니까 세이브도 안 했어. 이거 어떻게든 가야 된다 이거. 예. 뭐 예. 일단 마스터도 몇 개 해놨고. 텐나이. 텐나이는 레벨 3 번개 마법인가? 역시 매직게임 마스터답군. 무섭네요. 오우 쉣, 몬스터! 아! 돼지인 줄 알았다 순간. 정말 곱등이 같은 것들. 오케이, 좋아요. 고데기네요. 보자. 텐나이가 역시 레벨 3. 그리고 겁나 안 오름. 불인가. 불이랑 관계된 게 엄청 많구만 마법 중에서. 뭐 봅시다.
大いなる万物の神の力を。
빵.
오케이, 좋아요. 거의 한 번에 가는구만, 이건. 이거 쓰면은 얘 녹겠네, 그냥. 끝났겠네요.
燃え盛る炎よ。
무식할 정도로 강하다, 둘 다 진짜. 뭐 저스틴이 가장 강하긴 한데 딜러로 따지면. 뭐냐? 뭐지?
これなら楽勝ね。
뭘 터득한 거지? 터득할 게 없는데? 뭐 어때? 아, 피나 곧 레벨업 하겠다. 이제 고드개 한 마리 남았나? 아니다, 두 마리 남았구만. 고드개랑 머시기. 일단 예, 저쪽으로 가보죠. 진행하는 쪽은 아닌 것 같지만 보자. 아, 뭘 쓸까? 쓸 게 없네. 그냥 공격이나 해야지. 허허. 데미지가 얘 엄마 없구만. 저스틴이야 역시. 그냥 이걸로 갈까?
烈火よ、そ の怒りをここに。
뭔가 올랐다? 천공검인가? 오, 엄청 늦게 오르네요. 네, 네, 늦게 오른다. 너무할 정도로. 오케이, 뭐 좋아요. 오케이, 역시 피나가 먼저인가?
燃え盛る炎よ。
끝났겠네요. 또 썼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허. 뭐 별로 상관없지만. 오케이, 이겼네요. 역시 여러 의미로 강해 지금 멤버. 여러 의미로. 먹고. 아이고 참 끝도 없구만. 잡몹들이 참. 아, 정리고 뭐고. 왕까지 갈 수나 있을라나 이거. 뭐 잡다 보면 언젠가 도달은 하겠지만.
爆裂の力よ、ここに。
그 전에 다른 왕 좀 상대하고 싶은데. 뭐 예. 뭔가 있을 법한 놈으로. 보자.
오케이, 좋아요. 디스커터 못쓰지! 아하, 땡에. 지금밖에 없다. 만약 저스틴이 공격이 좀 더 늦는다면 이지만, 예. 오케이, 좀 늦었네요. 아주 예, 적절한 타이밍에. 모양 보소 저거. 미쳤네 저거.
燃え盛る炎よ。
오케이, 좋아요. 됐네요. 뭐야, 뭐 죽었어? 오빠. 에라이, 그냥. 오케이, 됐네요.
こんなもんね。
완전 개피인데 뭐. 리에테 레벨업 했네요. 예상하지 못한 전개다. 리에테가 레벨업을 하다니. 뭐, 예. 하... 멘붕. 여긴 대체 어디야? 1? 아, 1이구나. 그 반대편에 있던 쪽인가. 오케이, 뭐 좋아요. 가까운 곳에 아이템은 없어 보이네. 왕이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3이겠지. 외전된 곳으로 왔겠지 아마. 막다른 길. 아니, 딴 길. 자,
懲らしめてあげるわ。
죽어라 좀. 빵. 좀 되자 좀 인간적으로. 리에테. 오케이, 얘도 이걸로 범플레임.
烈火よ、 その怒りをここに。
계속 쓰이네 이 마법. 범플레임 계속 쓰여. 이 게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쓰였던 건데 씨, 아직까지 쓰이니 뭐. 뭔가 업했다. 하하, 자결의 화염으로 맹공이 나올라나. 개피들. 오케이, 얘도 맹공. 역시 3. 저스틴이 공격을 3회 한다는 것부터 슈퍼 메리트인데. Oh god. 뭐 SP 없어도 싸울만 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오? 뭐야 이거는? 돈인가? 호호. 멘탈이 승천할 것 같아 지금. 졸리다기보다 잡몹의 끝이 안 보여. 몇 명을 죽이고 있는 건지 지금은. 어우 씨, 마법 별로 없구나 지금. 마스터 못한 건 이쪽 계열인가? 오케이 보자. 어디가? 이쪽이랑 이쪽. 둘 다 바람이 있으니까 이쪽이 좋겠네요.
万物を凍結する霊気よ、ここに。
아니다, 이건 좀 낭비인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이 드는데 만화가. 애초에 죽을 것 같지도 않고 죽었네. 뭐 좋아요.
楽勝ですわ。
이렇게 만화가 동이 나겠지 곧. 리에테가 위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될 거야 분명히. 예, 지금 상황에서 상관없지만 세니까 애들. 이렇게 T2도 사라지는 건가? 치트는 아니지만. 뭐야 여기는. 잠깐만. 안 이어져 있는 걸로 아는데? 이어져 있잖아 이거. 주님 마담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왔던 데인가? 아니야 설마.